5월 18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5절로 28절 말씀, 요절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영생을 얻는 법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은 관계에 눈을 뜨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이전의 삶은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살면서 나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었다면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나를 둘러싼 모든 관계들을 존중하는 관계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율법을 잘 아는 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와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기록된 것이 무엇인지를 물으셨고, 율법 교사는 평소에 알던 대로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라고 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한 말씀만 더하셨습니다. 이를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율법 교사의 문제는 지식적으로 말씀을 몰랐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삶을 살지 않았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성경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하고 정기적으로 예배에 출석하며 교회에서 봉사를 하더라도 이에 대한 마음의 동기가 사랑이 아니라 자기 의를 쌓고 종교적인 의무를 다하는 데에서 오는 만족감이라면 율법교사와 다를 바 없이 우리는 머리로만 영생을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그런 상태가 지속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나와 함께하는 이웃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한 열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일 뿐입니다. 구원의 문은 사랑하는 사람만이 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함으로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